덕분입니다.
예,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 나란다 대학을 보니까. 여기서 무슨 공부를 했을까요? 여기는 세 가지 공부가 주 공부였습니다. 첫째는 세상 경전을 읽어라. 두 번째는 사람 경전을 읽어라. 세 번째는 글로 쓰는 책들 이야기인데, 지금 그때는 뭐 글로 쓰는 책이 아니고 사람들이 전해주는 쭉 이야기들, 생각들에 대한 이야기. 압축하면 세상 경전인데, 그래서 세 가지로 자연적으로 되어 있는 이치, 그걸 자연지라 그래요. 지금 법화경에도 총유품에 나와 있습니다. 자연적인 이치, 그걸 자연지라 그러고, 그걸 깨달아서 제가 보면 그때는 이제 깨달은 지혜라서 불지혜라 그래. 하나는 자연지혜, 자연의 이치를 아는 지혜. 그럼 자연의 이치는 이제 깨달았으면 그건 이제 깨달은 지혜, 불지혜. 그 다음에 깨달은 것을 이제 그걸 응용해서 사용하면 그건 여래 지혜라 그랬어. 그래서 모든 공부는 자연의 이치 원리를 기본으로 깨닫게 하고, 그 깨달음을 가지고 응용해서 우리 인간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여래의 이치, 딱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압축. 공부를 할 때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제가 세상 경전을 읽어라, 사람 경전을 읽어라, 오늘날이니까 옛날부터 많이 전해준 책을 읽어라, 이렇게 세상 경전, 사람 경전, 책에 써진 그 경전 세 가지를 읽으라. 오늘날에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그 당시에는 오직 자연의 이치 원리를 먼저 깨달으라 하는 가르침이에요. 그러면 깨달으면 이제 깨달은 지혜가 나오고, 그럼 깨달은 사람은 그 자연의 이치를, 원리를 활용하는 우리 실생활에서. 그래서 여기에 모든 건축이 그 깨달은 지혜를 활용해서 해놓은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바로 적용해서 이렇게 건물 하나 만드는데도 그걸 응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마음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이 더 발달하거나 더 잘 만들 거라는 생각은 <laughs> 정말 어리석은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이라서 시간하고 아무 상관없어서 그 당시에도 자연의 지혜, 자연의 이치를 깨달았다면 그 당시에도 최고의 지혜인 깨달은 지혜도 나오고 그걸 응용하는 여래 지혜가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라 해서 지금보다 만약에 못하다 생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자연의 지혜를 깨닫지 못했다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리석어 가지고 우와 이렇게 우와 이런 걸 만들어서 이런 소리를 한다 이 말이에요. 응? 왜? 자기가 깨닫지 못했으니까. 자기가 보면 신비하잖아. 뭐 대단하잖아요. 알겠죠? 예, 그래서 지금은 세상 경전을 읽으시오, 사람 경전을 읽으시오, 책으로서는 글자로 된 책의 경전을 읽으시오, 이런 말을 한 건데, 그 당시에는 정말 공부가 재미있는 게 그냥 이렇게 자, 오늘 수업이에요. 오늘 수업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풀 한 포기를 보는 게 수업이에요. 이런 일 얼마나 재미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풀을 공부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이걸 이름을 풀이라 한다. 그러면 이제 이 풀에 대해서 오늘은 들었잖아요. 풀이라고 한다고 들었으니, 그 다음에 사, 들을 문, 그 다음에 사, 생각해 보세요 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자, 각자 생각하고, 그러면 생각할 시간을 딱 줬다가 이제 하루 정도 저녁에 모여서 그러면 각자 이제 주로 이제 낮에는 수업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더워서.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이게 과제를 하나 던져 놓습니다. 그냥 이게 풀이란다 이렇게 한번 하고, 그럼 저녁에 해져서 이제 시원할 때 강당에 딱 모이면 그때 이제 각자 그동안 이제 생각한 거 문, 사, 용이에요. 그래서 문 들은 거를 사, 생각해서 이제 각자 이야기를 쭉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정말 공부가 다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다 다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풀 하나에서 수만 가지가 의견이 나오니까 할 말이 뭐 있어요? 봐라, 너희들이 그대로 뭘 깨달았냐 하면 각자의 세상에서 산다 이거야. 아무리 똑같은 걸 가르치고 아무리 똑같은 걸 보여줘도 지 생각만큼 해석하고 지 생각만큼 이야기하는 거를 늘 깨닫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아무리 같이 살더라도 같은 생각을 안 한다는 것을, 즉 다름을 언제나 인정하고 존중하도록 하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과목이에요. 너무 쉽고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왔다 하면 뭐 나갈 생각을 안 하죠. 왜? 이 세상에 이것보다 저 공부가 재미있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사자가 끝나면요, 용이에요. 그럼 그걸 가지고 직접 백돌 만드는 거 전부 다 하는 거예요. 뭐 누가 따로 하는 게 아니에요. 밥 짓는 거 해볼 사람 밥 짓는 거 응용해서 <laughs> 예를 들면 양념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얼마나 재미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걸 적용해보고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확신이 생기면 그걸 이제 공식적으로 다 활용하는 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조금만 보여줬는데 건축 양식 이런 걸 지금도 따라가려면 어렵습니다. 얼마나 뛰어난지. 그때 생각하니까 참으로 저는 마음이 뭐 여러 가지 마음이 참으로 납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은 사람이 다녀가도 그때 수업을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잖아요. 뭔지 얼마나 재밌어. <laughs> 아침에 이게 시험 오늘 사, 자, 이 낙엽이란다 이렇게. 그럼 이게 이제 아침에 사하는 감옥이에요. 그럼 감옥이면 그럼 이제 종일 더우니까 각자 뭐 이제 들어가서 뭐 방에 들어가서 하든 뭐 그늘면서 하든 나무 밑에서 하든 이건 이제 종일 이제 사하는 거예요. 그럼 저녁에 이제 다 모여서 이야기하면 그 자리에서 다 깨달아요, 깨달아요. 깨달음 중에 최고의 깨달음이 아무리 한 방에 같이 살아도 같은 생각 안 하는구나 하는 거예요. 같은 밥을 아무리 먹어도 같은 생각 안 하고. <laughs> 너무너무 그걸 깨달으면서 이 인도에 그 문화가 배어서 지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같이 잘 사는 거예요. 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잘 살 수 있던 기반을 이 나란다 대학에서 다 발판을 만들어 준 겁니다. 왜? 눈만 뜨면 <laughs> 다른 것만 계속 공부한 거예요. 아, 같이 살아도 생각은 다르구나. 생각은 다르. 그게 지금 우리가 구경했잖아요. 그 생각이 다른 사람과 같이 잘 사는데 생각이 다른 사람만 같이 잘 사는 게 아니고 생각이 다른 그 짐승이나 이런 것까지도 다 같이 이제 인정하면서 왜 그게 세상 경쟁이야, 요즘 말로. 그러게 소하고 <laughs> 소가 더 좋은데 자고 쟤는 더 안 좋은데 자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 나란다 대학이 인류 문화의 보고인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도록 하는 것을 여기서 했단 말이야. 이게 지금 전 세계로 퍼져나가서 지금 함께 공존할 수 있는 하모니가 지금 이 지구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근간이 여기서 다 나옵니다. 참으로 저는 생각하면 막 이렇게 눈물이 나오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무슬림의 침공으로 여기가 무너지면서 세상은 무너졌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양식, 다름을 인정하면서 조화를 이루면서 살 수 있는 그 양식 창고가 박살이 나버려요. 그때부터 세상은 나와 남으로 나눠서 다름을 인정한 게 아니라 다름은 죽여버린 거예요. 우리 편 아닌 거는 다 죽이는 세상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이제 세상이 천국에서 지옥으로 바뀌는 이 나란다는 그런 큰 상징입니다. 세상의 마음의 양식을 무한대로 주면서 이분들이 이제 파견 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 1만 학생이 있었다잖아요. 알겠습니까? 제가 1만 명 파견 근무를 시키겠다는 것도. 그래서 생각하면 시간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공간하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효심교육원도 똑같습니다. 공부 과목은 하나, 문 듣고 나면 종이를 사. 그러니까 저녁에 모여서 나누기. 예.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걸 적용하고 활용하는 것. 그래서 문사용. 네. 이 공부 방법은 시간을 초월해서 공간을 초월해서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좋은 도구가 인터넷이라는 도구가 유튜브라는 도구가 있어서 제가 1만 개 학교를 세우는 게 지금은 껌값입니다. 기존에 있는 사무실 하나만 빌리도 되고, 왜 인터넷을 보급해서 저녁에 나누기 하는 공간, 그럼 이렇게 잔디밭에 모여라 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 그러면 뭐 체육관 하나 빌려서 그날 문 사용할 때 사자 한 거 저녁에 모여서 이렇게 잔디밭에 모여서 하면 저 동네에 회관 하나 빌려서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하는 1만 개 학교가 껌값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지금은 훨씬 좋은 여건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이 미래 부처님이 오시는 용화세계에는 어떻게 가르칩니까 할 때 그때는 삼회설법으로 끝난다. 삼회설법으로 끝난다. 그때는 전부 다 세상이 방송 세상이니까 본방송 한번 틀면 재방송 두 번 틀어서 끝나. 지금 BTN 한 번 본방송하고 재방송 두 번 해가 세 번으로 다 끝나요. 세 번. 그때는 세 번이면 다 끝난다. 본방송 못 본 사람 재방송, 뭐 재방송 녹화방송 보면 끝이야. 이런 세상이 온다고. 그때는 세상 사람들이 눈을 다 떠서 분별하기 이전은 한꺼번에 다 알아버려가지고 분별하기 이전 분별 안 한 상태는 이제 이야기도 안 해. 끝났어, 끝났어. 그럼 분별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분별하면서 살면 뭐라 했냐? 10가지, 예? 인과의 원칙 그거 가지고 사용하는 십선행 말고 할 게 없어요. 그래서 그때 가면 모두 다 십선도를 닦게 된단다. 왜냐하면 분별해서 살아야 되는데 살 때는 10가지를 적용해야지 자기가 다 마음먹은 대로 다 이루어지는, 마음먹은 대로 다 이루어지니 그게 지상극락이다 이 말이에요. 네? 지금 마음먹은 대로 안 되니까 여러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십선행, 십선도를 닦으면 마음먹은 대로 다 이루어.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싶으면 사랑하고 존중하면 되고, 부자 되고 싶으면 많이 나눠주면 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싶으면 뭐 상대를 먼저 이롭게 하면 되고, 무엇을 몰라서 못 이루냐 이 말이에요. 더욱더 잘하게 하려면 칭찬하면 되고, 어? 화합해서 잘 살려면 뭐 다른 걸 이해하면 되고, 인정하고 존중하면, 뭐를 계속 도움받고 싶으면 신뢰를 쌓으면 되고, 예? 좋은 관계를 맺고 싶으면 뭐 솔직하면 되고, 뭐가 몰라서 못 이루냐, 뭐를, 어? 이 땅에서 다 이루면서 산이 그게 극락이 아니고 뭐냐. 한 사람도 못 이룬 사람이 없어. 이 시간 내가 바라고 살았으니 이제 내가 뿌리난 시로 이제 마무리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씨를 뿌린 자 그대가 수확해야 됩니다. 뿌린 자가 거두는 것입니다. 세상 이치가 그래 합니다. 이번에 돌아가면 천지는 다 개복이 될 겁니다. 이제는 모르는 자는 없을 거니까요. 얼마나 감회가 남다르겠어. 공부 과목 재밌죠?
네.
여기 이야기한 자리니까 사진 한번 찍자고. 사진 한번 찍고.
십선행 한번 하시죠.
예?
십선행 한번 하시죠.
아, 십선행 그것도 좋네. 십선행, 이제 십선행 선포를 한번 하자고. 자, 같이 합장하고. 분별하기 이전 자리는 이제 모를 수가 없어서 분별하면서 사는 세상을 누구보다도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다 이루면서 사는 세상, 지상극락을 우리가 먼저 보여주는 겁니다. 자, 따라합니다. 사랑하고 존중했으므로
사랑하고 존중했으므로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많이 나누어 주었으므로
많이 나누어 주었으므로
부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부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부부가 신의를 지켰으므로
부부가 신의를 지켰으므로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상대를 이롭게 했으므로
상대를 이롭게 했으므로
하는 일이 잘 되었습니다.
하는 일이 잘 되었습니다.
덕분인 줄 깨달았으므로
덕분인 줄 깨달았으므로
감사하며 존중했습니다.
감사하며 존중했습니다.
지혜롭게 판단했으므로
지혜롭게 판단했으므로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신뢰를 쌓았으므로
신뢰를 쌓았으므로
계속해서 도움받았습니다.
계속해서 도움받았습니다.
솔직하게 드러냈으므로
솔직하게 드러냈으므로
좋은 관계를 이루었습니다.
좋은 관계를 이루었습니다.
다름을 이해했으므로
다름을 이해했으므로
화합하며 잘 살았습니다.
화합하며 잘 살았습니다.
살펴서 칭찬했으므로
살펴서 칭찬했으므로
더욱더 잘하게 되었습니다.
더욱더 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10가지 법칙을 실천했으므로
우리 모두 10가지 법칙을 실천했으므로
다함께잘사는세상이 되었습니다.
다함께잘사는세상이 되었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